네, 반갑습니다. 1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2천만원 중반대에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차량 2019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19년식 기아 더 K9 3.8 사륜 플래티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플래티넘 1입니다. 하지만 추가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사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고요. 외관적인 추가 옵션도 있습니다. 자, 먼저 썬루프, 거기다가 휠까지 19인치로 추가가 된 아주 이쁘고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거기다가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 색상 지금 보이실 겁니다. 판테라 메탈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은은한 매력 있는 색상이고요. 자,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끝마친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마음에 드신 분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19년식 기아 더 K9 3.8 사륜 플래티넘 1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램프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라이트 상태 깨끗하죠? 네, 깨진 부위 없습니다. 앞범퍼 마찬가지로 기스 없습니다. 스톤 칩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앞범퍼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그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릴 부분 벗겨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크롬 반짝반짝 다 광이 잘 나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보이십니다. 어라운드 뷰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닛 상태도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판테라 메탈의 아주 은은한 색상 지금 보시고 계신데 스톤 칩 거의 없다 보셔도 무방합니다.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부분도 기스나 문콕, 찌그러짐 일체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마찬가지죠. 기본으로 이중 접합 창 글라스, 거기다가 추가 옵션 썬루프 확인 가능하십니다. 썬루프까지 있는 오늘의 차량. 자, 휠도 보겠습니다. 자, 요것 또한 추가 옵션입니다. 19인치 sputtering 휠이 들어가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휠 추가되어 있는 옵션 보실 수 있는데 휠 복원 모두 끝냈습니다. 휠 상태 모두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상태 너무 좋죠.
자, 트렁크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기스 당연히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 뒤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테일 램프, 뒷범퍼 모두 기스나 깨진 부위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전동 트렁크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고 널찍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역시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합니다. 기스 문콕 없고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뒷바퀴 역시 휠 복원 완료했기 때문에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자, 그리고 앞바퀴 마찬가지입니다. 앞바퀴 역시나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복원 끝냈습니다. 썬루프, 거기다가 판테라 메탈 색상 확인 가능하십니다. 너무너무 이쁘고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도 실내 클리닝을 모두 완료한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한 실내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 옆으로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하단부 버튼들도 모두 깨끗한 상태입니다. 손잡이 부분, 이런 수납한 부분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손상, 기스, 찢어진 부분 일절 없고요. 시트 쿠션이 꺼져 있거나 이렇게 춤이 죽어 있는 상태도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telescopic, 좌측에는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유지 보조장치, 그리고 전자 파킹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뒷좌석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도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한눈에 보셔도 손상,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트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찢어진 부위, 오염된 부위 일절 없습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뒷좌석 공조 패널입니다. 열선 및 각종 편의 옵션 버튼들 다 한눈에 확인 가능하십니다. 거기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뒷좌석에도 DIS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을 해서 상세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현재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만 7,097km입니다. 약 12만 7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혀 누유 일절 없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후측방 모니터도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핸들 상태 역시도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손상 벗겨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고 부드러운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리모컨도 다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른쪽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보험료 할인 및 긴급제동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필수적인 옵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한번 보겠습니다. 정품 대화면 터치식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하시는데 일절 불편함 없으시고요. 자, 오늘의 차량 추가 옵션으로 어라운드 뷰 있었죠. 어라운드 뷰 후방 카메라, 거기다가 전방 카메라 모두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 버튼 상태들도 빠짐없이 모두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기본 옵션 중에 하나로 통풍 및 열선 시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핸들 열선 또한 기본입니다. 자, 전자식 기어 노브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들부들 깨끗깨끗합니다. 자, drive selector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DIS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어라운드 뷰 버튼 확인 가능하시고요. 여기다가 주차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단 올라가 보시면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또한 기본입니다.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2천만원 중반대의 플래티넘 1, 거기다가 추가 옵션이 꽤 많은 사고 없고 누유 없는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19년식 기아 더 K9 3.8 사륜 플래티넘 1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중고차 엔진 미션 보증이 가능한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외관 색상 판테라 메탈에 아주 깨끗하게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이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기본 옵션뿐만 아니라 추가 옵션도 꽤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먼저 사륜, 거기다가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및 19인치 휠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제가 2천만원 중반대라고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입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670만원입니다. 2,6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량 항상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꼭 해주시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꼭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